대국을 시작합니다.
이번 판은 제가 100으로 두어보겠습니다. 날일자로 받고 견고한 작전을 가겠다는 거네요. 한 칸으로 받아볼까요? 지금 이쪽에 백돌이 있으니까. 흑도 벌려서 모양을 키워갈 수 있고요. 뭐 눈목자 정도 가는 것도 좋아 보여요. 수도 이제 이런 뜻이에요. 걸쳐가면 붙여놓고 뛰거나 해서 공격하겠다 이건데, 이 자리를 먼저 가볼까요? 돌을 손 빼기에는 다음에 여기 씌워가면은 좀 아파 보이거든요. 일단은 하나 띄워놓고 중앙 쪽 하나 지켜두어서, 여기 자리도 지금 되게 좋은 자리인데 이런 정도 가서 압박을 좀 해볼까요? 지금 공격을 왔는데 이 수는 일단 치받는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안 받으면은 당장에 여기 두면은 백이 괴롭다는 건데, 이거를 참 이런 식으로 받기는 싫거든요, 모양 자체가. 근데 안 받으면은 치받았을 때 백이 좀 괴로워서 받아둘게요. 바둑 두다 보면은 그런 자리들이 있거든요. 정말 두기 싫은 자리들이 있어요. 안 두면은 다음이 대책이 없으니까 꼭 받아야 되는 그런 자리 중에 하나죠. 이제 요런 게. 흑이 다음에 요런 식으로 날일자 씌워오거나 1000원에 두어가지고 백돌을 계속 추공할 수 있거든요. 지금은 이쪽을 다가오는 자리도 좋아요. 공격을 오는데 밀어가서 흑의 생각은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이쪽을 뻗어 놓으면은 다음에 이 한 점이 뛰어나왔을 때 백돌도 약하니까 전투를 해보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이쪽에다가 힘을 준다는 거는 이 돌을 공격하는 의미도 있지만 이거를 지금 빠져나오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백이 이런 식으로 두면 어차피 귀가 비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두기는 싫고요. 붙여가거나 해도 빠지는 뒷맛이 있으니까 여기를 뭐 해결하는 정도지 이 돌에 대한 압박을 주기는 어려운 형태로 보여지거든요. 들여다봐서 응수타진을 한번 해볼게요. 귀 쪽 응수타진을 하나 해볼까요? 이런 데를 들어가서 보편적으로 받는 수 자체는 3-3을 지키는 정도거나 아니 여기 붙여서 공격을 하는 건데, 백이 치받아가면은 흑도 맛이 나쁘거든요. 고민을 하는 거예요. 중앙은 밀어오게 되면 한 칸을 뛸 수 있고 젖혀서 버텨갈 수 있는데 끊는 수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놔야 돼요. 지금 여기에 백돌이 있어도 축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이제 밀고 젖혀갈 때 끊어올 수 있거든요. 잘못 받으면은 이제 이쪽 백돌이 위험해질 수 있어서 이렇게 받아두네요. 요런 쪽을 붙여간다면은 요런 식으로 둬서 잡으러 올 수 있어요. 밀고 나가면 한 칸 띄워가지고 여기를 붙여서 끊어가는 형태로 가면 이쪽을 그냥 잡아두겠죠. 붙여가 볼게요.
끊고 호구 치는 거는 이어서 잡으러 올 것 같아서 흑이 잡아두면 돌려치는 형태로 활용을 해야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흑도 때릴 수밖에 없어요. 이어두는 정도인데 여기를 이어야 돼요. 왜냐면은 여기가 끊기면은 굉장히 아픈 자리거든요. 흑도 반발할 수 있어요. 지금 백이 여기를 이어가면은 빠져서 두겠다는 뜻인 것 같은데 백도 여기는 이어야 될 것 같아요. 그쪽 가면 끊어가서 서로 기세진영으로 가는 거죠. 흑의 주장은 이쪽을 때려주면은 일단 귀쪽도 백이 확실하게 살아있는 형태는 아니고, 그 다음에 이런 쪽 뛰어나가면은 백이 지금 여기가 약하니까 흑의 주장은 이런 거예요. 이도를 지금 공격하면서 운영을 하면은 충분하다라고 보는 거고, 이게 하나 붙여볼까요? 엄청난 전투바둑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이도를 확실하게 제압을 하겠다 그런 뉘앙스를 풍기는 수거든요. 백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한 칸을 뛸 것이냐, 아니면 그냥 삭감 정도로 갈 것이냐. 이쪽을 빠지는 거는 요거 이제 젖히고 단수 치는 활용이 들으면 사는 거는 쉽지는 않거든요. 여기를 때려두는 자리도 지금 굉장히 큰 자리고요. 왜냐면 흑이 먼저 이쪽을 단수 치고 이쪽 패를 걸어가거나 하면은 아직까지 뒤쪽도 완벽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때려가고 싶네요. 너무 좋은 자리라서 두서없이 막 살리는 것보다 하나씩 정리를 해 나가는 거죠. 여기를 때려두면은 또 좋은 점이 있어요. 백이 여기 빠지는 게 거의 선수로 듣거든요. 다음 쪽을 빠지게 됐을 때는 이쪽에서도 탄력이 생기는 형태니까 혹시라도 이쪽에서 전투가 벌어지면은 여기 때려져 있는 게 이제 힘을 발휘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을 확실하게 잡겠다 이런 뜻인데 이 돌을 움직이기에는 쉽지 않아 보이죠.
넷.
살리는 거는 좀 욕심인 것 같아요. 형세 판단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여기까지 잡혔다고 보면 한 50집 정도거든요. 65 정도. 백은 45집 정도에 여기가 좀 있거든요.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서 살짝 응수를 물어봐 볼까요? 보통은 날일자 정도 가서 여기 지키게 해주는 형태인 것 같은데 응수를 좀 물어보고 싶어요. 받아둘 것인지 아니면 여기 강력한 수를 선택을 할지 조금씩 깎아가는 거죠. 뭐 이렇게 받으면은 이런데 이제 젖히고 빠지는 것도 들으니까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좀 더 강력한 수를 선택을 한 거거든요. 나가보자고요. 야금야금 타고 들어오는 게 생각보다 많이 깎이거든요. 지금 물러설 수는 있어요. 여기에서도 흑이 안 물러서면은 이제는 백이 들어갔을 때 흑도 보장을 못해요.
하나, 둘, 셋.
끊어가 보고 싶어요. 지금 흑도 연결고리 자체가 여기가 좀 심상치 않죠. 단수 치고 이어가는 것만 해도 계속해서 버텨오는 수단인데 단수 한 방 치고요.
날일자를 한번 가볼게요. 어차피 흑도 이쪽이 맛이 나쁘다 이거죠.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끊어가는 게 일감으로 보이긴 한데 구자 나가고요. 까다롭겠죠, 흑도. 뭔가 여기가 계속 뚫리는 거는 흑도 괴롭거든요. 뭔가 받기는 해야 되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만약에 다 살아가면은 흑이 지금까지 한 게 없으니까
마지막. 하나, 다섯, 여섯, 일곱.
빠져서 버티고 싶은데 여길 나가고 차단을 하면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건 늘어볼게요. 무조건 이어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가 백이 물론 나갈 수는 있는데 이게 때려지면은 모양이 크게 낙이 없어요. 뭔가 여기서 전투를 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전투를 하려면 끊어야 되는데 빈 삼각을 두고 이쪽을 밀어갈 거예요.
마지막. 하나,
흑이 지금 여기 빈 삼각을 놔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거 둘 때 일단 요거 두고 막아가서 버텨야겠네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단수치고
하나, 둘,
씌워간다면 또 여기 빈 삼각을 하나 해놨으면은 흑이 더 괴로울 뻔했어요.
둘, 셋.
팻감을 써야 되는데 웬만한 게 다 악수거든요. 요거는 받을 거고 여기를 붙여가는 팻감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발을 했는데 지금 상대의 의도가 여기는 어차피 패다 이런 얘기 같거든요. 왜냐면은 이거를 백이 때려가도 그냥 이쪽을 이어서 두면은 백이 이거 이어서 해소가 안 돼요. 이쪽을 패로 버티고 두겠다는 뜻인 것 같은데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끊어보자고요. 빠지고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이걸 잡으면은 이제 이쪽 틀어 막아서 살려주고 이쪽 해소하겠다 이건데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때려가 보자고요. 여기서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구자로 가볼게요. 흑도 주장을 하는 게 악수 두기 싫다는 거예요. 뒤쪽에 이런 데 쓸 수 있는데 일부러 지금 안 쓰는 거거든요.
마지막,
이렇게 되면은 단패거든요. 지금 막아서 버티는 게 제일 강수인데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막아 가보자고요. 백이 이쪽을 이으면 흑이 2패를 하다가 그냥 여기를 밀어버리면은 중앙도 크기는 한데 그렇게 큰지는 의문이라서 이걸 빠지면은 이걸 이을 수 있냐가 지금 되게 중요하거든요. 빠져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상대방 기권했네요. 이 바둑 진짜 예술이었네요. 이렇게 한번 해보면은 지금 이 수상전을 한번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와야 되거든요.
복기를 시작합니다.
간단하게 이쪽을 막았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때려서 둬야 되는데 이쪽을 나가는 것은 단수를 당하니까 이거 뭐 때려가면은 건너가는 게 있죠. 때려야 되는데 이거를 빠져두면은 이제 수상전이잖아요. 이렇게 이제 수상전이 되는데 요거는 이제 흑이 잡힌단 말이에요. 이게 버텨갈 수 있는 수가 백이 여기를 빠지게 되면은 여기도 좀 약한 형태라서 이렇게 버텨가야 되거든요. 백이 이쪽을 막으면은 패란 말이죠. 패감을 쓰기가 마땅치가 않아요. 이런 데를 써야 될 것 같은데 두고 내려가면 이렇게 하나 빠지고 내려갈 수가 있겠죠. 끊으면은 이어야 되는데 여길 때리면 다음 패감이 이제 요거를 잡으러 가자고 써야 되거든요. 이런 정도 이제 밀고 받으면은 내려가서 중앙 쪽을 뚫는 패감을 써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뚫으면은 여기 붙여가지고 뚫은 잡힐 것 같지가 않거든요. 그렇다면은 지금 여기가 다 잡히면 손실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되는 것 같고요.
백이 만약에 패를 안 하고 이렇게 물러서서 받아도 이 수상전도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거 두고 이쪽 두면은 결국에는 이게 백이 선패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맥락이에요. 저쪽 패를 쓰고 때려갈 때 뚫는 정도인데 붙여가면은 중앙도를 흑이 잡을 수 있는 형태가 돼야 되는데 이게 탄력이 되게 좋아요. 구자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은 그럼 이런 데를 끊어갈 수가 없잖아요. 돌려치기가 있으니까. 근데 이쪽을 놔도 요게 이제 돌려치는 게 선수면은 그냥 살았어요. 이런 형태는 안 잡히죠. 엄청난 대국이 나왔는데 초반부터 좀 복기를 한번 해볼게요. 되게 재밌었던 한 판인 것 같아요. 이런 수가 사실 굉장히 무시무시한 수예요. 이런 데를 삭감을 오게 해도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이쪽 모양이 너무 좋으니까 이렇게 갔는데 백이 손을 뺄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두면은 씌워가고 이런 식으로 공격 가면은 당장에 위험하니까 느긋하게 간 거죠. 초반 자체는. 막바로 공격을 왔는데 이 수는 좀 보류하고 싶기도 하거든요. 여기를 치받아가서 이런데 이제 뛰어나가게 되면은 당장에 백이 쫙해요. 이런 수가 되게 생각보다 강력한 수인데 이거를 이제 둬주면은 백도 연결이 되는 형태니까 흑이 공격을 했고 여기서 스타진을 들어갔는데 여기에서 백도 두기가 쉽지 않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붙여주는 거는 오히려 이제 흑의 주문일 수 있어요. 이 돌이 이제 빠져나오면은 여기가 약해지거든요. 결국에 지금 흑이 이쪽을 튼튼하게 해놨다는 것은 중앙 쪽이 이런 쪽이 이제 밀어가는 게 다 선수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굉장히 강한 상황이라면은 여기에서 뭔가 흑이 전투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쪽을 먼저 물어본 건데 이수의 뜻은 만약에 이쪽을 차단을 한다면은 여기가 이제 뒷맛이 남아있으니까 이 돌을 살릴 수도 있고 이쪽을 먼저 정리하더라도 만약에 흑이 귀쪽에서 이런 식으로 타개를 한다면 백도 살릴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두어 가겠다는 거고요. 실전처럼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두면은 여기가 이제 진행이 됐을 때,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은 이쪽이 두터워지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두터워지면 이 세력이 무력화가 된다는 거죠. 여기가 이어져 있으면 차후에 여기를 이제 젖혀놓고 민 다음에 여기를 막아버리면은 이거는 흑이 굉장히 많이 당하는 형태예요. 흑도 이런 게 싫은 거죠. 흑도 버텨간 거고요. 이거 잇고 이제 때려갔는데 바꿔치기가 된 거죠. 흑은 아예 귀쪽을 내주고 이 변쪽을 다 잡으러 가겠다는 뜻이거든요. 뛰어나와가지고 백도 여기에서 뛰어나가가지고 이 돌을 살자고 할 수 있어요. 지금 이쪽을 막으면은 뭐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면은 잡힐 형태는 아니거든요. 여기도 못 살았지만 문제는 이런데 단수 치면은 아직까지 귀쪽도 못 살았거든요. 이돌 타게 해야 되고 이돌 타게 해야 되면은 바둑이 좀 어지러워질 수 있기 때문에 실전에는 이제 버리는 진행으로 두어 갔고요.
이거 두고 제가 여기서 이걸 놨는데 이 수가 받아달라는 거예요. 이쪽을 예를 들어서 지키거나 붙여서 지켜라 이런 뜻인데 이 정도 활용하려고 한 거죠. 뜻이 있는 건 아니고 이 정도를 제한시켜 놓고 지금 여기가 이제 선수니까 여기가 지금 한 45집 정도 났거든요. 백도 여기 지켜가서 그런 정도의 운영인데 또 이렇게 뒀어야 되는 것 같아요. 실전에는 자를 뒀는데 이 수가 어떻게 보면 행마 자체가 안 좋아 보이잖아요. 이런 수가 사실은 굉장히 무시무시한 수예요. 왜냐면은 흑이 주장하는 건 뭐냐면은요, 지금 이런 식으로 두고 여기가 지금 거의 선수성이란 말이에요. 다음에 여기 씌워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흑돌이 있으면 이런 데를 붙여가서 귀 쪽을 또 압박할 수 있거든요. 제대로 한번 싸워보자 그런 뜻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되게 중복 같아 보이고 그런 자리는 왜 두지 싶은 자리거든요. 힘을 비축하는 수라고 보시면 돼요. 무시무시한 수죠. 자로 타고 들어갔고 여기서 끊었는데 이런 수도 좀 어려우실 거예요. 이것도 정수타진의 일종인데 실전에 이쪽을 빠졌으면 큰 문제는 없었을 거예요. 흑이 이렇게 둬도 여기 이제 단수가 듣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당장에는 여기 호구를 안 치겠지만 여기 호구가 언제든지 선수예요. 그렇다면은 백이 여기 밀고 쉬어간다면은 흑이 결국에 이쪽을 하나 받아야 되기 때문에 활용이 가치가 생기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흑이 여기 받고 이쪽을 뚫릴 수는 없는 거니까 정수타진이었는데 여기를 이어버린 거는 지금 두 집 차이거든요. 여기를 빠진 거랑 비교를 하면은 이거는 찌르는 수가 있는데 그냥 이어버리면은 흑이 두 집이 늘어버리잖아요. 백도 이건 싫은 거죠. 단수를 한 방 치고 여기를 들어가서 여기 차단을 하면은 이거 두고 단수 한 방 치고요. 호구 치면은 탄력이 일단 백이 굉장히 좋아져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당장에 위험하니까 뭔가 이제 이쪽을 살리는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거 뭐 그냥 여기만 둬도 살았고 당장에 그냥 나가서 끊는다고 하더라도 이게 지금 흑이 여기를 살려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가 차단당하면은 오히려 흑돌이 위험한 상황이니까 흑도 이거 지금 차단을 못 하거든요. 여기서 상대방이 굉장히 당황했죠. 이 수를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차라리 여기를 빠져놓는 게 좀 더 나았을 것 같은데 이런 수는 진짜 보기 힘들죠. 그래서 이제 끊어서 갔는데 그걸 끊을 때 여기 구자 가니까 맛이 또 나빠요. 정수는 사실 이런 데를 때려놔야 되는데 이거 때리기는 너무 싫죠. 왜냐면 이거를 빠지고 여기를 두면은 이게 지금 이렇게 찝어가면은 다 연결하는데 이런 거는 흑도 너무 싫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흑도 할 수 없이 기세로 갔는데 엄청난 요석이기 때문에 이거를 빠져나가서 전투를 한 거였는데 심한 수기는 해요. 백도 타협으로 가면은 단수 하나 치고요. 이렇게 두면은 이쪽을 두고 잡으면은 손 빼는 정도로 두면은 여기만 백돌이 와도 다음에 이렇게 젖혀가는 게 있어서 이 돌이 확실하게 살아있거든요. 이 정도만 해도 큰 성과를 얻은 거예요. 정수타진 해가지고 빠진 거는 아예 끝을 보겠다는 거고요. 붙이고 끊어버리니까 여기에서요 이 모양이 되게 어려워요. 어떤 수들이 숨어 있었냐면은요, 여기를 사실 파워를 해야 돼요. 흑은 실전처럼 두면은 이제 중앙 쪽 씌워지면 패가 나기 때문에 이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고 이거를 내려간 다음에 나가요. 지금 여기 단수당하면 안 되니까 이쪽을 잡아야 된단 말이죠. 이걸 두고 여기 둔 다음에 자, 단수 한 방이 선수예요. 그 다음에 요걸 두면은 끊는 수가 방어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길 둬버리면 붙이면은 여기가 잡힌단 말이에요. 연결을 해야 돼요. 근데 쉬어가면 끝났죠. 실전에 저도 이수읽기를 하고 있었어요. 대책이 없어요. 이거는 수상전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안 되잖아요. 뒤에서 메꿔오면 그냥 이쪽을 메꿔버리면 다 죽었으니까. 흑도 이수읽기를 한 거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쪽을 갔는데 쉬움 당하니까 흑 입장에서는 괴로워요. 여기가 원래 흑집이 완벽하게 나야 되는데 아무것도 아닌 패 같아도 흑 입장에서는 대손인 이유가 뭐냐면은요, 이거를 이어지면은 흑이 이 패를 이겨도 낙이 없어요. 이 중앙 쪽이 튼튼해졌기 때문에 흑이 뭔가 이런 데를 둬서 싸워야 되는데 이거를 두는 순간에는 중앙 쪽이 악수가 돼버리니까 단패가 돼버리잖아요. 이쪽이. 상황이 흑이 많이 괴로워졌죠. 여기에서 흑이 이렇게 버텨간 것도 이거를 잇자니 이렇게 두고, 자, 단수 친 다음에 여기를 두면 여기도 지금 못 살아 있잖아요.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흑이 한 대여섯 집 벌었는데 제자리 걸음인데 중앙에 백돌도 왔죠. 여기도 뚫렸죠. 이러면은 흑이 좀 불리하다고 판단을 한 거죠. 버틴 건데 여기서 또 구자 가는 수가 또 좋아요. 그걸 두면은 이거는 흑도 편해요. 이렇게 두고 여기를 막겠다는 생각이거든요. 그러면 살면 요거 막아놓고 이제 중앙 쪽 찌른 다음에 여기를 해소를 해버리면 백도 지켜야 되니까, 그러니까 요만큼 패감으로 당하고 다음에 요런 거 이제 들여다보고 요런 식으로 이제 정리할 수 있으니까 요렇게 두려고 했던 건데 여기 구자 가는 거는 생각을 못 했을 거예요. 구자를 두니까 다음에 여기 붙여가는 패감이 기가 막히거든요. 그래서 때려갖고 막아갔는데 그냥 이렇게 두고 여기 둘 때 붙이는 패감 쓰면은 지금도 백이 많이 좋아요. 바둑 자체는. 왜냐면 지금 이거 세 점을 버릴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흑이 받아야 되는데 이거 때려가기만 해도 흑은 패감을 쓸만한 곳이 마땅치 않아요. 이거밖에 안 돼요. 그럼 이거 두고 뭐 계속 밀어가면은 이거 받아야 되는데 때려가면 다음 패감 없거든요. 이렇게 둬도 백이 괜찮은데 이거는 아예 그냥 끝을 보러 들어간 거예요. 두고 빠져가지고 어차피 끊고 여기 젖혀가면 흑도 수가 없다는 거죠. 이 싸움 자체도 자신이 있었어요. 만약에 여기에서 이 장면에서 흑이 이쪽을 끊어가면은요, 이거는 여기를 빠지는 게 선수가 돼요. 그러면 이렇게만 되어 있어도 이렇게 패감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패할 때 얘기가 틀려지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만 하나 해놔도 여기 패 들어가고 단수 치는 패가 들으니까 거기에다가 젖히는 패까지 있으니까 패감이 계속 나온다는 거예요. 이거는 흑이 도저히 못 견디니까 패를 해소를 했는데 결국에는 젖혀가면서 승리를 거두는 바둑이 되네요. 굉장히 어려운 한 판이었는데 이게 재밌는 바둑이었던 것 같아요.